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만세입니다. 여러분들은 주말 잘 보내셨나요? 저는 주말에 어, 주말 알바 같은 것도 좀 하면서 개인적인 목돈을 마련하기 위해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물론 세금도 내고 있고요. 어, 그런데 제가 왜 이 영상을 지금 올렸냐? 오늘 기사로 이재명 대통령이 향후 십 일간 전 국민 어, 깨끗한 그 청소 운동이란 걸 한다. 뭐 국제 그 행사 등이 잡혀 있으니까 깨끗한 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대한민국 전 국민이 모두 다 동참해야 된다. 어, 그 전통시장이나 상가 같은 경우에는 어, 지역민이나 자여, 자원봉사자들을 뽑아서 그 청소를 한다. 다만 저는 어, 유엔 총회 일정으로 인해 가지고 어, 참여치는 못하게 되지만 마음으로라도 참여하겠다. 약간 그런 등의 페이스북 기사, 어, 자신의 페이스북 메시지를 통해 가지고 어, 국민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약간 볼 때 조금 해프닝? 아, 해프닝이야 보다는 좀 약간 웃긴 조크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지 않나. 왜냐? 지금 대한민국 거리가 더러운가요? 약간 이 말의 좀 취지가 무엇이냐. 이재명 대통령은 대한민국이 더러운 나라라고 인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전 구, 전 세계에서 지금 깨끗하게 환경적으로 가장 우수한 나라는 우리나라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의 발언을 통해서 보면은 이건 굉장히 좀 낮은 게, 국가가 좀 더럽다. 아, 국가가 내, 내가 주도적으로 좀 해야지 국가가 좀 깨끗해진다. 약간 그러한 홍보 욕구, 약간 성과급을 자랑하려고 하는 그런 뉘앙스가 아닌가. 나중에 국제행사 참여했을 때, 어, 거리 이거 왜 깨끗하지? 아, 이거 내가 시켜가지고 깨끗해진 거야. 원래 깨끗한 게 아니야. 내가 시켰으니까 가능한 거지. 나 정말 일 잘하는 대통령이잖아. 이런 식의 약간 어, 뻥튀기, 자신의 업적을 뻥튀기 시키려는 그런 행동을 이 메시지에서 볼 수 있지 않나. 왜냐? 여러분들 지금 길가나 거리 보면은 이거 대통령이 그 발언하기 전에도 거리 깨끗합니다. 뭐, 어, 담배 피는 사람들 그런 거 있지만 새벽마다 나와서 이제 시니어 팀이나 아니면 환경 정화팀이 나와서 그 거리를 청소하는 게 있습니다. 왜냐? 돈 받고 하는 업무이다 보니까 그런 거 당연히 청소를 하고 있죠. 이미 국가가 시키지 않아도 자유방위주의, 그 자유무역을 강조하는 우리나라에서는 자유시장 경제 원칙에 따라 가지고 해당 청소 업무나 클리닝 업무 시스템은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기업이라든가 아니면 사회 환경이라든가 사회 제반시설에 대한 어떤 청소 활동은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근데 마치 어 지금 딱 십 일 남은 시점에서 하나라도 더러워질까봐 약간 어 관리하는 식으로 해서 이제 청소를 하고, 그를 통해서 성과가 깨끗하다 하면은 자기 공로로 돌려야 돼. 이거 완전히 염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